네, 출발 주식시장 이 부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희 이번 순서는요, 똠똠똠 코너입니다. 좋은 종목, 나쁜 종목, 이상한 종목 짚어드리는 시간인데요. 위원님, 오늘은 당연히 좋은 종목부터 좀 짚을까요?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 그죠?
<laughs> 네네.
<laughs> 자, 아침부터 강조했잖아요.
네.
자, 파티를 즐겨야 됩니다. Let's go party! 자, 어, 디엔에이 링크예요. 지금 뭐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오고 있었는데, 아, 지금, 지금도 팔 점 구이 퍼센트입니다.
네네. 네.
예. 어, 빨리 캐치하신 분들은 빨리 담아서 지금 수익 중일 거고, 오늘이라도, 그죠?
어. 만약에 어제 하락했을 때 좀 더 저가 매수 담아두셨던 분들이라면은 되게 기쁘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지금 기쁠 수밖에 없겠죠, 그죠?
네네.
자, 아, 차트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어, 지금 이제 전 고점이 오천칠백오십 원이었어요.
네.
그쪽에 살짝 밀린 듯 봤으나 추세상으로 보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어요.
음. 어.
이 가팔라지는 이유가 회사가 좋으니까, 회사가 좋으니까 이 차트가 가팔라지느냐, 아니면, 자, 내가 일어서서 얘기할게요.
네네. 음.
자, 차트가 좋아서 가팔라지느냐, 아니면 회사가 좋아서 지금 차트가 가팔라.
네.
당연히 뒤에 거예요. 회사가 지금 좋아지고 있어요.
음.
왜? 전년도 매출액이 백오십억인 회사예요.
네.
그 회사가 지금 진단키트 칠백만 개면, 자, 칠백만 개면 개당 만 원씩 잡으면 칠백억이에요.
네.
만 오천 원 잡으면 천오십억입니다. 이게 안 가면 이상하잖아요. 시총이, 시총이 오백억도 안 됐던 회사예요.
그러네요.
근데 그 시총을 뛰어넘는 매출에다가 전년도 매출액 대비 예, 몇 배예요.
음.
그래 따지면 지금 가는 게 어떻게 당연한 거예요.
어, 몸뚱이가 커지겠네요. 그쵸?
그리고 진단키트라는 게 얘기했잖아요.
위험만 있던 회사가. 네.
우리야 이제 지금 잠잠해지고 있지만 시작이 나라는 지금 급해요.
음.
마구잡이로 사들여야 돼.
네.
그렇잖아요. 그래서 진단키트 주는 지금 이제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특히, 특히 제가 단자 뺀 종목 하나 딱, 오늘 단자 뺀 종목 하나 남습니다.
맞아요.
얘기했잖아요.
네네.
<laughs> 아침에 시가에 담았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맞아요. 이게 대체 무슨 종목이냐면 저희가 지난주에 이제 그 키트 가지고 와서 직접 뜯어봤던 그 종목이에요.
그렇죠? 이미 상한가 가기 전에 키트 갖고 뜯어보고 씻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그죠?
네네. 음. 유전체 분석, 그쵸? 네네.
네, <laughs> 이걸 했죠.
그때가 삼천 원대 중반대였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강조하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 시청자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네. 네.
이거 이래 얘기 안 하면 여러분들은 내가 만약에 어중간하게 다른 타 방송사처럼 어 이건 주가가 갈 수도 있고요. 여기서 지지받으면 다시 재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지지를 못 받으면 추가 하락도 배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뻔한 얘기 하면요, 여러분들 헷갈려서 못해요.
맞아요.
헷갈려서 못해요, 주식.
네네.
우리는 명확하게 얘기를 해드려야 돼요.
음.
적어도 내 생각이 틀렸다 할지라도 명확하게 얘기해드려야 돼요.
네. 음.
특히 시장이 하락 나올 것 같으면서 어중간하게 얘기하면 안 돼요.
어.
현금 확보해줘라고 계속 얘기했잖아요.
맞아요.
그 어중간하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네.
이렇게 얘기 안 하면 여러분들 못 알아들어요.
음. 그러니까 그 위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게 일단 상승이 나오면은 그때 조금씩 분할 매도를 해서 현금 확보를 해둬라 라고 계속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렇죠?
예.
더우신가요? 파티 열기가 막 올라오세요 지금?
아니, 어, 원래 그 파티할 때, 어, 다 벗어요.
<laughs> 네. 아, 네?
예.
무슨?
나시, 나시만 입고 하잖아요. 나시.
아, 그쵸.
예, 런닝.
외국에는 그쵸. 네네.
그죠?
런닝만 입고 한다니까 너무 웃기고.
난민구. 예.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 보신다면, 어, 지금 시장은 다른 종목군들은 다 단서를 붙여야 돼요.
<laughs> 네네. 음.
뭐?
네.
단 조정을 준다면.
어.
근데 지금 단 조정을 준다면이라는 종, 단서를 안 붙인 종목.
네.
진단 쪽이에요. 진단.
진단 쪽.
우리나라가 제약은요, 그 다국적 제약사하고 아무리 붙어도 못 이겨요.
경쟁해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바이오시밀러였던 거예요.
음.
삼상까지 하기엔 우리나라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복제약은 가능해.
어.
삼상까지 안 하잖아요.
아. 네네.
그죠?
음.
그러니까 그거 빼고는 우리나라 제약바이오가 뭐 화이자, 머크, 삼 대 제약사들 있잖아요.
네네.
로슈, 바이엘, 뭐 이런 회사들.
음. 네.
어떻게 이기겠냐고.
아.
걔들 돈이 어마어마한데.
그렇죠. 글로벌 기업들인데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못 이겨요. 그거는 우리가 불가능한 영역을 가자는 얘기고, 지금 우리가 가능한 영역은 이 구간이에요.
음. 네네. 아.
이런 것들이에요. 진단키트, 마스크 이런 게 다른 나라보다 우수해.
네.
품질도 좋고 좋아요. 이런 것들이에요.
맞아요. 음.
백신은요, 사실은 지금 얘기했잖아요. 플루, 신종 플루 그것도 지금 십 년 넘었잖아요.
십 년, 십 년 걸렸다. 그렇죠?
그죠?
네네.
근데 이제 아직 삼 상도 못 들어갔어요. 이 상 끝났고 삼 상은 도저히 자금이 없어서 삼 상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어요.
음. 어.
그 기사가 나왔어요, 오늘 아침에.
음.
그럼 이제 힌트 다 잡으셨잖아요.
그렇죠.
아, 백신주는 반짝할 수는 있으나 안 되겠다.
네네.
왜 제가 혈장 관련주 계속 얘기하는지 아세요?
음. 제일 빨리 나올 수 있으니까.
혈장은 제일 빨라요. 그리고 임상에 대한 부분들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아요.
네네.
제약은 금방 나올 수 있다니까요. 그리고 우리나라 여, 경제 여건상, 우리나라 제약사의 여건상 충분히 할 수 있는 게 혈장이에요.
아. 음. 아.
제가 의료법 전공했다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제가 대학원 때예요. 대학원 때도 그렇게 열악했어요. 우리나라 의료 현실이.
음.
그러나 시스템은 좋았고 우리나라 의료진들의 머리는 정말 좋아요.
맞아요.
예.
음.
제가 머리가 좋다는 게 아니고 의료진들의 머리가 정말 좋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그 시스템이 좋다는 거예요.
어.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좋은 종목 디엔에이링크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업종도 말씀해 주신 거죠. 어떻게 보면요. 좋은 업종.
그렇죠.
네.
좋은 업종은 어 사실은 우리나라 K-바이오가 앞으로 산업을 이끌어갈 수밖에 없어요.
음. 네.
왜?
그렇죠.
고령사회로 갔잖아요.
네.
그리고 초고령사회로 또 가잖아요. 그죠?
음, 음.
그리고 선진국들은 이미 초고령사회로 갔어요.
네, 네.
그죠? 근데 돈을 쥐고 있는 분들이 그분들이에요.
음.
돈을 우리나라 경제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쥐고 있는 분들이 지금 베이비부머 세대들.
어.
그들의 꿈은 뭐냐?
네, 네.
안 아프고 좀 오래 살아가는 게 그게 궁극적 목적이에요.
음.
그럼 그 산업이 발전 안 한다. 이게 더 웃긴 얘기잖아요.
맞아요. 어.
그죠?
네네.
지금 젊은이들이 한참 하고 있는 산업, 그건 미래에 속할 뿐이지 젊은이들이 돈이 없습니다.
네.
돈이 없어요.
음.
뭘 투자하라 그래도 투자할 만큼 여유롭지 못합니다.
네, 맞아요.
왜? 어, 집세 내야 되죠.
나갈 돈이 너무 많죠.
너무 많죠.
네.
통신비, 통신비도 요새 장난 아니잖아요.
음. 장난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런 모든 걸 따져보면 그들이 돈을 벌 수 없는 구조를 만들어놨어요.
음.
자, 대기업의 구조적 모순에 대해서, 어, 이 구조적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운동권 있을 때 한참 이제 많은 얘기를 했었는데,
네.
자, 구조적 모순에 대해서 잠깐 짚어보죠.
네네.
그들은 어찌되었건 최문희 앵커를 편리하게 만들어서 최문희 앵커의 지갑에 있는 돈을 뺏어가는 구조를 만들어놨어요. 왜?
음.
예전에 스마트폰 없이 살았어요.
네.
예전에 내비게이션 없이 살았어요.
아.
근데 그걸 편리하게 받아들이는 순간 이걸 계속 이용해야 돼요.
익숙해지면은 벗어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이 기업 걸 쓰다가 딴 기업 거 옮기기도 이제 좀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그거 계속 돈을 쓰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게 바로 습관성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음.
그죠?
맞아요. 우리가 뭐 갤럭시 쓰던 사람은 애플 못 쓴다 하고 뭐 이렇잖아요.
음. 예전에 통신비, 어, 제 학교 다닐 때요, 이만 원 나오면, 어, 큰일 났다.
음.
이 수준이었어요.
이만 원이요.
예. 지금은 기본요금 다 이만 원 넘어요.
지금은 이만 원짜리 요금제가 없잖아요.
예, 예.
네.
없죠. 그, 그만큼 통신비도 굉장히 크게 늘어난 거고, 예전에는 티비 그냥 유선방송 하나 달면 됐어요.
어, 네네. 음.
지금은 아이피티비 다 달잖아요.
그렇죠. 다 유료 방송 보시죠. 그렇죠.
다 또 결합해가 묶어놨어요.
네네, 맞아요.
그죠?
그들은 이미 여러분들을 편리해놓고 여러분들 주머니에서 돈을 빼가고 있는 거예요.
음.
그죠?
네네.
근데 그거를 내가 거부할 수가 없어요. 왜?
음.
너무 편하니까.
맞아요.
그럼 그 산업들을 보면 되잖아요.
음.
그죠? 그 산업들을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젊은이들이 돈을 못 버는 구조가 돈을 벌어도 그런 돈들이 나갈 돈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네. 나갈 데가 너무 많아. 맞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 부분 때문이에요. 결국은 그 편리함이 지배하는 세상.
아. 네네.
그것은 대다수의 서민들을 만들고 어, 빈익빈 부익부를 만들어가는 그런 사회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좋은 놈은요, 오늘 짚어봤고요. 나쁜 놈 또는 이상한 놈, 어떤 걸 짚어보면 좋을까요?
어, 지금 뭐 전체적으로 보면 제가 뭐 얘기를 해서 그렇습니까?
네.
백신 관련주들이 오늘 쭉 빠지네요. 그죠?
네.
어, 신풍제약이 마이너스 구 퍼센트 백신 관련주요.
그렇죠.
그죠?
네.
그런 것들은 쭉 빠지고, 어, 지금 에탄올, <laughs> 마스크, 그 다음에 진단키트 이쪽으로만 쫙 올라와요.
음. 네네.
그죠?
오, 극명하네요.
그리고 혈장 관련 치료제는 크게 안 빠져요, 또.
네네, 맞아요.
그죠?
예.
우리 방송 많이 보시나 봐요.
<laughs>
<laughs> 우리 방송 진짜 많이 보시나 봐요. 그죠? 자, 어, 그러니까 혈장, 백신 여기에 대해서도 조금 전에 다 짚어드렸죠.
네네.
그러니까 정리를 싹 해드린 게 머릿속으로 깔끔하게, 아, 내가 정리될 수 있도록 해드렸어요.
음.
그죠? 그러니까 좀 참고해 보시고, 음, 지금 뭐 항공주들 여전히 안 좋고 여행주도 안 좋고 오늘도 안 좋아요.
맞아요. 네네. 네.
그죠?
네.
결과적으로 보면 이상한 놈 이상한 대로 흘러가는 거고, 나쁜 놈 나쁜 놈대로 흘러가고, 좋은 놈은 주구장창 좋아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음.
그죠?
네네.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참고해 보시더라도 앞으로의 시장은 여러분들 다른 어중간하게 얘기하는 프로그램 보실 필요 없습니다.
네. <laughs> 맞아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위원님께서는요, 제가 좋은 게 이제 막 차트를 어렵게 설명해 주시지 않고요. 초보인 저도 이해할 수 있게 굉장히 쉽게 설명해 주시거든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내가 저 원래 학원 강사 출신들이요.
네.
예, 좀 쉽게 설명해요.
아, 그래요?
그렇죠. 학원 강사 출신들은, 예, 그렇죠.
네네. 아, 좀 가르치시는데 좀 이게 있구나.
어, 이게, 이게 안 웃기잖아요.
네. 네.
안 봐요. <laughs> 안 웃기고 재밌게 얘기 안 하고 강조해서 얘기 안 하면 수업을 안 들어와요.
<laughs> 네네. 어쩐지 노하우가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죠? 그러니까 그 부분을 꼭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 제가 아침 방송에 와서 뭘 강조하는지 힌트를 잡으세요.
네네. 음.
왜 그렇게까지 저렇게 날뛰는지, 왜 오늘 갑자기 모션이 커지는지 딱 보시면 돼요.
네. 맞아요. 음. 네네, 좋습니다. 어, 지금 위원님의 열기로요. 지금 여기 스튜디오가 되게 더워요. 그쵸?
예.
네, 오늘 열기 아주 좋습니다. 네, 이 시각 그러면은 저희 증시 상황 한번 체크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